UDT 훈련의 꽃은 중급반이다.
벌거벗어진 상태에서 못 움직이게 만들어 놓고 거죠.
제가 눈을 떴을 때 쇠창살 막 쳐져 있는 고문도 하고.
자존심 있으시죠?
반쪽짜리야. <laughs> 네, 반갑습니다. 미션 파서블 에이전트 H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UDT 훈련의 꽃이라고 불리는 중급반 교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때까지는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고 그동안 알 수 없었던 중급반 교육은 과연 어떤 훈련을 하고 있고 또 얼마나 힘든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저는 중급반 교육을 받지 못하고 전역을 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어서 이 게스트 두 분을 모시고 또 어떤 또 이야기를 해 나갈지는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게스트 두 분 한번 인사 한번 좀.
안녕하십니까. 저는 07년도에 그 지훈이와 함께 53-2차 UDT 초급반 같이 교육을 받고 수료를 했으며 군인으로서 15년 동안 군 생활을 마치고 2022년 1월 달에 전역을 한 예비역 상사 김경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1년도 UDT 57차 교육 받고 2019년도까지 근무하다가 이제 전역한 예비역 중사 김정민입니다.
저랑 초면이죠, 그죠?
예.
상당히 말하기 어렵다, 그죠?
예.
<laughs> 제가 편하게 할게요.
예.
<laughs> 저희가 세 명의 공통점이 있으면 같이 UDT 근무를 했다. 그리고 뭐 청해부대를 같이 갔다 왔다. 청해부대를 언제 갔다 오셨죠?
저는 청해부대 20진, 16년, 15년, 16년.
20진이면 언제예요? 그때 그러면 저격수로 저격팀으로 가게 됐고, 형은 몇 번 갔다 왔지?
네, 저격팀으로 이제 임무생.
저는 3번 갔다 왔는데 8진, 11진, 16진 이렇게 16진을 마지막으로 이제 청해분을 3번 갔다 왔어요.
8진, 11진, 16진. 16진이 언제였어?
14년도
그럼 14년부터 왜 22년까지는 한 번도 안 갔는데?
그때는 교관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16진을 가 있을 때 교관으로 발령이 나가지고 이제 교원대 가서 우리 후배들을 양성하는 이제 또 교관으로서 활동을 5년 가까이 4년 조금 넘게 있었습니다.
교관을 하고 계시죠. 교관님. 예. 교관 생활을 그러니까 18년까지 했는데 우리가 훈련 받았을 때가 07년도니까 그때와 한 18년 그리고 지금 22년 UDT 교육이 많이 달라졌는가가 좀 궁금합니다.
기본 베이스는 달라지지 않았다. 우리 때도 처음으로 그 미국 유학을 갔다 오셔가지고 미국 그 초급반 과정, 버즈 과정을 갖다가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눈 그 시스템을 처음으로 적용한 기수가 우리 기수인데 그 기본 베이스는 바뀌지 않고 똑같이 유지되고 있었다.
시스템을 우리 기수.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얘기 이제 어차피 교관이셨잖아요. 제가 며칠 전에 덱스랑 짱재랑 같이 촬영을 했습니다. 냉터뷰라는 채널에서 과연 UDT 누가 빡센 훈련을 받았나. 갑자기 덱스가 미쳐가지고 자기가 제일 빡셌다. 그때 교관이었지 않습니까? 덱스가 제자지 않습니까?
네, 그때 교관이었죠. 네.
그죠? 설명 부탁드립니다.
왜 덱스를 인정하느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말로
내가 교관이었기 때문에.
<laughs> 알겠다. 그러면 이제부터 좀 중급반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 텐데, 중급반 교육이란 뭡니까?
초급반이 대원을 양성하기 위한 양성 과정이었으면 어떻게 보면 시화 과정 같은 느낌입니다.
대원들 중에서 이제 중사 진급을 예정하고 있거나 그리고 중사 진급을 한 사람들 중에서 기간 내에 이제 받아야 되는 교육인데, 작전대에서 허리 역할을 하고 그리고 뭐 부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 내에서 이제 받아야 되는 교육 과정이죠.
아,
예, 그러니까 무조건 필수 교육인 거죠.
그럼 못 받으면요?
못 받으면 이제 점점 앞으로 진급해야 될 시기에 내가 마이너스 점수가 쌓이게 됩니다.
아, 그러면 안 받은 사람도 있습니까?
중급반이 힘들다는 걸 아니까 계속 미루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갖다가 필수 과정인데도 계속 미룬다는 것 자체가 뭐 좋은 시선들로 보진 않죠.
그러면 중급반 교육은 어떻게 나눠져 있을까요?
중급반도 저희가 초급반 때 했던 학과가 똑같습니다. 일반학, 정찰학, 잠수학, 폭파학, 전술학 이렇게 5가지 학과로 똑같이 나눠져 있습니다.
네.
근데 평가는 조금씩 이제 달라지고 동일하게 시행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상향되게 훈련하는 부분들도 있고, 베이스는 똑같다.
지금 어쨌든 뭐 비슷한 훈련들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결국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어쨌든 좀 더 뭐 힘든 훈련이겠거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차별점이 있다면 뭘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UDT는 포박 수영, 뭐 기본적인 그런 포박 수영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걸 UDT 나오면 다 할 수 있지 않냐.
네.
근데 실제로는 그 평가가 중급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급반 때는 포박 수영이라는 걸 하지가 않습니다.
하지 않죠. 예.
뭐 진짜 중급반 교육 때 50m를 이제 가야 되는 포박 수영을 실제로 이제 평가로 보기도 하는데, 저희는 중급반에서 실시하고 있다는 거.
실무 가서 선배들이 묶어 던지거나 뭐 하는구나. 한 번 통과 못하는 사람도 있나요?
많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걸 몇 번 기회를 주긴 주는데 못해서 자기 스스로 자괴감이 들어서 퇴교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중급반을 퇴교를 하는 사람도 있나요?
네.
예.
UDT를 수료를 했는데 다른 교육가 퇴교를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죠. 근데 자존심 있으시죠?
아, 있죠, 있죠, 있죠.
UDT로서 자존심이 있는데 한 동기들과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선후배들과 같이 교육을 받는데 이걸 그 많은 사람 앞에서 내가 못한다, 나만 못한다?
Yes.
그럼 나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교육 못 받을 것 같아요.
아, 상할 수 있다. 이거 이렇게 되니까 이해한다. 그 어느 부대든 또 모든 UDT가 이렇게 사람이 다 있다고 해서 그 1부터 100까지 능력치가 다 똑같은 것도 아니니까, 또 컨디션이 다 똑같은 것도 아니고 몸 상태가 똑같은 건 아니니까, 당연히 저도 지금 엄청 좋을 수 있는데 또 다쳐 있으면 또 한 1년이 힘들 수 있고, 그러다 되면 내가 원래 하던 것도 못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되면 또 이제 좀 상처 많이 받죠. 저 같은 놈이 또 상처받고 또 자존심 상하고 <laughs> 후배들 보는데 또 막 선배들 후배들 보는데, 아, 그럴 수
자존심 상하고 <laughs> 자존심 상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본인한테 마이너스 점수가 가는 거니까 결국에는 다음 진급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
있죠. 아하.
중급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쨌든 UDT 훈련의 꽃은 중급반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면서 진짜 UDT가 뭐 중급반 받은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초급반을 수료했을 때와 이 중급반을 수료했을 때는 어떤 느낌 다릅니까?
저는 초급반 수료는 수료 날만 보고 살지 않습니까? 이제 딱 수료하는 그 날짜만 기다리면서 사는데, 그 수료하고 나서 이제 내 목표가 이루어졌고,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약간의 상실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내가 이걸 이뤘다. 그 다음은?
없네 이제.
그 다음은? 근데 중급반을 수료했을 때는 이제 그 다음이 보이는 이걸로 뭔가를 임무를 수행하겠다. 이게 도움이 됐다.
그러면 이제는 진짜 조금 작전 수행을 하기 위한 진짜 요원이 된 거네요.
네, 역량이
그죠? 역량이 딱 개발된 거네요.
그래서 아마 여기에 덧붙여서 이야기하자면 교육생들한테 내가 담당한 학과를 마치고 나면 소감문을 하나씩 받는데 그 소감문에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 게 뭐였냐면, 교관님, 저는 당장 지금이라도 북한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중급반이라는 게 받고 나면 조금 더 전문적으로 뭔가 내가 특수전 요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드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초반에 한 4년, 5년 정도는 자기가 잘하는 게 뭔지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선배님 딱 얘기하면, 아, 그 선배님은 어떤 분야에 특화돼 있는 분들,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중급반 이후에는 자기의 어떻게 보면 전문 분야라든지 그런 걸 개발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더 전문화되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급반
그러면 장교분들도 중급반을 받아요?
그 히스토리가 조금 있는데 장교분들이 받은 기수가 있습니다.
한 기수, 한 기수
예.
딱 한 기수.
한 기수가 있는데 장교분들이 왜 받았냐면 그 지휘관들이 바라봤을 때 아무래도 장교분들은 작전 요원보다는 이제 행정적인 분야를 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생기다 보니까 작전 요원으로서 작전 팀장으로서 역할을 과연 수행할 수 있냐 없냐 이런 또 딜레마에 빠지다 보니까 최고 그때 계시던 지휘관 분께서 야, 너희도 중급반 다 받아.
있느냐? 아.
그러니까 장교 과정이 아닌 거죠.
근데 이 훈련의 장교 과정과 부사관 과정이 나눠져야 하는가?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결국은 장교 부사관 나뉠 게 아니라 어쨌든 한 팀으로 봤을 때는 다 같이 받아야 되는 교육이잖아요.
예.
네. 근데 한 기수 말고는 안 받은 거네요. 결국은 우리가 뭐 소말리아 갔을 때도 그렇고 작전 나갈 때 결국 작전 팀장들을 결국 장교분들이 팀장을 하는데 이 전문화 고도화된 과정들을 거치고 그 외의 교육들을 똑바로 받아야 그에 걸맞는 팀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팀장 역할을, 리더로서 역할을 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무조건 필요한 거네요. 근데 아직 그게 이제 한 기수만 받고 도입되지 않는다면 나와가지고 팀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거고, 장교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UDT 요원이라면, UDT 대원이라면 똑같이 작전 수행할 수 있는 사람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런 덱스가 받았던 전문화 과정이 생겼던 거죠.
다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더 바로 생긴 거구나.
조금 더.
아.
그러니까 SQT 과정이라고, 그것도 SQT 과정이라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그 과정을 교정을 보면 되네.
거기에 이근 대위가 미국 유학을 갔다 왔다는 거는 너무 잘 아는데, 그래서 미국 유학을 갔다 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국인 최초로 그 SQT 과정 실 자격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 프로필을 누구나 가질 수 없는 프로필을 일단 가지고 있다는 게 뭐 중요하긴 중요한데, 그렇게 미국 유학을 1년 넘게 장기간 동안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이 특수전 중급반에도 이 교육 체계를 갖다가 한번 바꿔보자. 미국 교육 SQT 과정을 갖다가 기간은 틀리지만 한번 넣어보자 해서 처음으로 받았던 기수가 제가 받은 중급반입니다. 그걸 받으면서 약간 설레기도 엄청 설렜어요. 교육 과정도 달라졌을 뿐더러 뭔가 그때는 좀 세부적인 이런 행동 지침이나 기술적인 것들이 통일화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통일화 되겠구나. 그래서 그걸 받으면서 좀 느꼈던 건데, 저희가 웃긴 게 뭐였냐면 교육 체계 시스템 교육하는 것들은 바꿔서 교육을 받고 있는데, 이 원래 했던 일반하게 뭐 포박 수양이라든지 그리고 그 산악구보 이런 평가들은 계속 했어야 됐거든요.
아,
그 평가들은 계속 하면서 교육은 또 다른 시스템으로 받고 있고, 그러니까 이중 일을 하게 되니까 뭔가 혼란이 계속 더 생겼죠.
너무 다 들어와요. 그럼 이중이네.
그래서 아마 뭐 위에 지휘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잘 이렇게 하나로 뭔가 미국 교육 시스템이 마냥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어떻게 부대가 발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스템을 갖다가 좀 노력하고 한 마음으로 바꿀 수 있었다면 훨씬 더 지금 엄청나게 많은 발전을 했는데 아마 조금 더 빠른 시기에 발전을 했을 것 같다.
음, 예. 중급반을 교육받을 때 가장 힘들었던 순간 딱 하나씩.
가장 힘들었던 일반학, 잠수학, 정찰학, 북박 뭐 다인데 마지막이 이제 전술학.
가장 힘들었던. 전술학.
때까지 했던 과정들을 모두 다 이제 결합해서 마지막 임무를 수행하는 그 FTX 때 포로 취급을 받는 거예요.
네. 네.
이제 저희가 정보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기동하는 와중에 계속 우리 미션을 클리어해야 되고 하는 와중에 납치가 됩니다.
아.
저희도 모르게.
교관님들이 딱 잡아가요.
네, 교관님이 잡아가요 이제.
네.
안 보이게끔 이제 아무것도 이제 포박을 하고 9톤 차였나 5톤 차였나 이제 하나씩 실습니다.
다 하고. 네.
짐짝던 실어가지고 이동을 해요. 이제 점점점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제 눈 귀를 다 가리고 있으니까 내리면 제가 눈을 떴을 때 이제 한번 창고 같은데 이제 쇠창살 막 쳐져 있는.
어. 근데 그 이동 중에 잤다 안 잤다?
아, 잠잡니다. <laughs> 잠잡니다.
<laughs> 될 때 일단 그때는 좀 자야지.
예, 일단 어차피 끌려가는 거 뭐 죽이겠나 설마 뭐 가서 잠은 자야 되니까 가서 포로 취급.
회복해야지. 오케이, 회복해. 회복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이제 그 시간이 그 당시에는 이게 하염없는 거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뭘 하는 교육 모르니까 이제 한 명씩 그때부터 고문도 하고 뭐 그 정보사항을 캐내기 위해서 교관님들 극한 상황이 됐다는 가정을 하고 이제 교육을 진행하는 거죠.
음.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이제 계속 물고문을 한다든지 뭐 테이저건을 찢는다든지.
방금 그 물고문 그리고 테이저건을 사용해서 이제 지진다든지 이런 고문 자체가 엄청 쉽게 들릴 수도 있는데 <laughs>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실제 그게 같이 교관으로 동행해서 갔으니까 옷은 팬티까지도 안 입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냥 물고문은 이제 내가 벌거벗어진 상태에서 위에 천을 수건을 얼굴을 덮은 상태에서 못 움직이게 만들어 놓고 물을 붓는 거죠.
아.
그러니까 물을 붓게 되면 실제로 내가 호흡해야 되는 타이밍에 물이 들어오고 이 수건이 얼굴을 감싸고 있으니까 하면서 이제 호흡이 안 된 거죠. 그 순간부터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아, 이거 교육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런 <laughs> 생각 듭니다. 아, 이거 교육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잘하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네, 잘못될 것 같은데.
그리고 한 명씩 다 세워놓고 테이저건을 끝에서부터 <laughs> 지지기 시작하는데 여기 친한 후배도 있고 교육생이지만 실무생활을 했으니까 친한 후배도 있고 해서 좀 걱정돼가지고 야 괜찮아 이렇게 손을 살짝 얹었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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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은 거예요? 테이저건이야.
벌써 얘한테는 체감상 테이저건인 거야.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난리 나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공포감이 엄청 심한 거죠.
테이저건이지.
그래서 그 공포감을 실제로 다 맛을 보고 당연히 안전하게 진행을 하죠.
그러니까 뭐 좀 오해하실 수 있는데 되게 안전하게 준비된 상황에서 다 교육을 진행하기도 하고 꼭 저렇게까지 해야 되라고 또 이제 불편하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적으로 이제 특수부대원들이 작전을 하게 되면 이런 환경에 많이 놓이게 됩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훈련을 거쳐본 인원과 거치지 않은 인원들은 진짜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이 작전에서 만약에 정말 노출돼서 그런 정보를 발설했을 때는 이 전체가 위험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훈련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상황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저 일단 결과적으로 불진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까지 끝까지 잘 참았는데
진짜 쉽게 만들어지지 않네요. 중급반을 바꿔 나왔어요. <laughs> 반쪽짜리야.
그러니까 저는 저희 잠수를 할 때 보면 목적지에 가가지고 내가 싸야 되는 병기라든지 나머지 필요 장비들을 갖다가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무장을 실제 물속에서 메고 가는 거죠. 무장을 갖다가 완전 음압으로 만들어가지고 부력을 좀 맞춰서 메고 가는데 수심을 유지한 채로 하다 보니까 이 수심에 따라서 내가 음성으로 바뀌냐 양성으로 바뀌냐 이게 틀리지니까 수심 유지를 잘 못하면 바닥으로 가라앉던가 위로 뜨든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리허설을 해보기는 해보지만 이제 최소 할 수 있는 게 수영장이니까.
근데 또 틀리니까 바다랑은.
근데 바다에 가니까 갑자기 부력 조절 잘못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가라앉기도 힘든데 어떻게 잘 가라앉았어.
뜨지.
잘 가라앉았는데 가라앉다 보니까 한도 끝도 없이 가라앉다 보니까 어느 순간 바닥에서 나는 걸어가고 있는 거야. 잠수를 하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 근데 지금 100% 산소로 갔다가 지금 호흡하고 있다 보니까 오, 나 이대로 가다가 마트에 가는 거 아닌가?
죽는다. <laughs> 죽는다.
빨리 올라가야 된다. 빨리 올라가야 된다. 근데 벌써 음성 부력이 몸에 빡 이렇게 잡히다 보니까 뜨지가 않아.
못 올라가.
그러니까 걸어서 진짜 전까지. 그러니까 진짜 위험한 상황인데 이게 처음 해보다 보니까 뭔가 부력 조절에 실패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유영을 해서 가야 되는 경우인데 걸어서 갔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부력 조절 실패해가지고 목적지에 못 도착하는 사람도 많겠네.
아, 그런 경우가 있죠.
있겠네.
걸어가니까 이게 뭐 진짜 내가 자전거를 타고 지금 서울을 가는 느낌, 약간 자동차를 타고 지금 서울을 가야 되는데 걸어가니까 이건 뭐 한도 끝도 없고 옆에서는 갑자기 내가 딸려서 바닥으로 가다 보니까 갑자기
아, 그런 느낌. 가야 되는데.
따라 내려가지.
옆에는 영문도 모르고 잘 가고 있다가 버버벅 이렇게 바닥으로 다 딸려가가지고 그냥 바닥에서 어디가 여기 어디야.
따라 내려가지.
그리고 남해가 다 뻘로 또 이렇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바닥에 떨어지자마자 뻘 벅 일어나면서 이게 어딘지도 모르고 그때부터 우발 상황이 시작되는데 이걸 어떻게 처치해야 되는지 그냥 다 그냥 멘붕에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이 과정들이 처음부터 전문가가 안 되는 거죠.
돼 있으니까, 돼 있으니까. 이제 시야 끝나고 그러니까. 쉽지 않네요. 쉽지 않네요.
이런 과정들을 거쳐가지고 결국엔 전문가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그 다 훈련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상황이 생기면 어차피 달라질 수 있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그럼 또 실패하게 되니까 또 그런 것들을 실패하지 않게끔 임무수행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또 이 전문화 과정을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중급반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중급반에 대해서 사실 이 모든 거를 전부 다 풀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고급화 과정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풀어드릴 수는 없지만 진짜 중급반을 또 받은 분들이 부대에 많이 계시기도 하고 그런 진짜 멋지고 언제 어디서든 임무수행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또 부대에서 대기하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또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죠? 진짜 아까 말한 진짜 우스갯소리처럼 진짜 빨가벗겨질 때도 있고 진짜 막 목적지까지 수영해서 가는 게 걸어갈 때도 있고 그 무수한 시행착오를 겪고 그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진 인원들이고 이러한 인원들이 결국은 전쟁이 일어나거나 그 작전 뭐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 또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킬 수 있는 인원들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끝으로 어쨌든 군인으로서 좀 군대를 그래도 10년, 뭐 15년 이렇게 계셨으니까 군인은 어떤 의미였는지가 좀 궁금하네요.
일단 저는 뭐 UDT로서 15년, 그리고 의무복무 2년 4개월 이렇게 해서 뭐 근무했던 게 한 18년 정도 되는데, 그 깊이에 빠져든다 해야 되나? 나라에 내가 어떤 보탬이 돼야 되고 지금 내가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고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심취해서 좀 빠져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러면서 가족도 저한테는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일단 군인으로서 내가 하는 그 역할, 그리고 지금 당장 주어진 임무, 이런 것들이 나한테는 항상 첫 번째였기 때문에 그냥 당연한 걸 해왔고, 예, 뭐 대가를 바라지도 않았고 뭐 아무 당연한 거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 더욱더 목소리 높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계속 또 옆에서 바라보니까 또 이렇게 목소리 높여주고 하니까 고맙기도 고맙고 마음도 짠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이때까지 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들기도 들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군인. 전 일단 그냥 제 개인적, 제가 살아온 그냥 개인적인 삶으로 봤을 때는 군인으로 10년 가까이 지냈던 걸 단 한 번도 군인으로 산 거에 대한 후회는 전혀 없고, 다음에 또 뭐 한 번 더 살 수 있다면 또 군인으로 살 것 같습니다. 한 번 또 군인으로 살 수 있을 것 같고, 전역하고 난 뒤에 세상에 노출이 많이 되시는 분들, 선배님들, 후배님들을 통해서 저희 부대가 좀 더 알려지고, 관심이란 것 자체가 좋은 영향이기 때문에 물론 뭐 힘든 것도 있지만 제일 안 좋게 들리는, 가장 거부감 드는 것들은 어느 부대가 제일 센데? 네, 세상에 어디 안 힘든 군인이 어디 있고 수고 안 하는 군인이 어디 있고 중요하지 않은 군인이 없는데, 사람들이 일단 군인을 바라보는 시각들 자체가 얘네들 중에 누가 제일 셀까가 아니라 아, 군인 필요한 존재다, 덕분이다 라는 생각을 좀 저 또한 그렇게 마음 먹고 살려고 노력하는 중인 것 같고, 네, 많은 분들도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듭니다.
오늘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동기생 그리고 우리 후배님과 이렇게 UDT 중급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UDT의 중급반이 대단하다, 뭐 이렇게 힘들다, 뭐 이런 내용들보다는 훈련을 통해서 또 이런 힘든 과정을 통해서 그런 요원이 되고 그런 군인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다. 그래서 그런 노고를 조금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많이 하면서 컨텐츠를 진행을 했습니다. 영상이 올라가고 며칠 뒤면 또 국군의 날이거든요. 그날도 그냥 흘러가는 날 말고 조금은 군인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잘 보셨으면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있습니다. 제가 뭐 또 말씀을 항상 잘 안 드리지만 오늘은 좋아요와 구독도 좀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미션 파서블 에이전트 H
김경백.
김정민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